그동안 꾸준한 기부로 선한 영향력을 펼쳐온 방송인 Yoo Jae-suk이 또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국제개발협력 NGO 지파운데이션에 따르면 Yoo Jae-suk이 취약계층 여성들의 생리대 지원 사업을 위해 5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지파운데이션은 해외 개발도상국을 대상으로 교육 지원과 보건의료 사업 등을 비롯해 국내 아동 청소년 지원 사업, 저소득 여성 지원 사업, 사회적 경제사업 등의 활발한 사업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특히 여성 취약계층을 위한 생리대 지원 사업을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Yoo Jae-suk은 2019년부터 매년 지파운데이션을 통해 취약계층 여성들의 생리대 후원금을 지원하는 가운데 올해도 따뜻한 손길을 건네며 선한 영향력을 펼쳤습니다. Kim Ho-joong이 튀르키예 시리아 지진 피해 복구를 위해 5천만 원 성금을 기탁했습니다. Kim Ho-joong의 팬카페 트바로티도 유니세프 한국위원회에 1억 7,500만 원을 기부하며 선행에 동참했는데요. Kim Ho-joong은 팬들의 사랑과 응원이 없었다면 오늘의 저는 없었을 것이라며 튀르키예 시리아 어린이들이 하루빨리 희망을 되찾고 일상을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한다고 전했습니다. 안정환이 유튜브 채널 안정환 19에 수익금 1억 원을 국제아동권리 NGO 세이브더칠드런에 기부했습니다. 안정환은 2019년 세이브더칠드런의 첫 가족 홍보대사로 인연을 맺고 여러 캠페인에 동참하며 아동권리 보호에 앞장서 왔습니다. 또한 지난해 유튜브 채널의 수익금 1억 원을 후원함으로써 세이브더칠드런 고액 기부자 모임인 아너스 클럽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안정환은 나눔의 크기와 관계없이 작은 나눔이 아이들을 보호하는 큰 울타리가 된다는 것을 믿는다. 앞으로도 제 선에서 한 아이라도 더 돕는 일에 지속해 동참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슈퍼주니어 김희철은 소신을 지킨 기부 행보를 보여줬습니다. 푸른나무재단에 따르면 김희철은 지난 16일 학교폭력 피해 청소년 치유와 회복을 위한 후원에 동참하며 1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김희철은 학교폭력 피해 청소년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었다. 학교폭력 피해자는 평생 정신적, 육체적 상처를 간직한 채 살아간다며 더 이상 폭력으로 인해 아픔을 겪는 청소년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부를 결정했다고 말했는데요. 앞서 김희철은 최근에 인터넷 라이브 방송 최가네의 게스트로 출연해 폭행 논란 및 음주사고로 팀을 탈퇴한 강인을 옹호하는가 하면 손가락 욕설과 함께 수위 높은 발언을 이어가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후 김희철은 SNS를 통해 생각의 옳고 그름을 떠나 거친 욕설과 저속한 표현을 남발하고 내로남불 모습을 보여드린 점 사과드린다. 그러면서도 학교폭력에 관해 욕한 건 아무리 돌이켜봐도 전 잘못이 없다고 생각한다고 단호한 태도를 취한 바 있습니다. 손은서가 범죄도시를 제작한 BA엔터테인먼트 장원석 대표와 열애 중입니다. 손은서 소속사 저스트엔터테인먼트는 23일 두 사람이 교제 중인 게 맞다고 인정했는데요. 앞서 이날 한 매체는 손은서와 장원석 대표가 결혼을 전제로 진지한 만남을 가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지인으로 오래 알고 지내던 두 사람은 지난해 하반기부터 연인으로 발전해 결혼을 전제로 교제를 시작했습니다. 2005년 CF 모델로 데뷔한 손은서는 최근 종영한 SBS 법전과 디즈니플러스 카지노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경실은 17일 방송된 SBS 파워FM 라디오 2시 탈출 컬투쇼 스페셜 DJ로 출연해 김태균과 진행을 맡았습니다. 이날 SBS 모범택시2의 주연을 맡은 이재훈과 표예진이 컬투쇼 특별초대석 코너에 출연해 작품 홍보에 나섰습니다. 이경실은 모범택시2에서 상의 탈의한 이재훈의 스틸컷을 보고 시대착오적인 성희롱 발언을 해 논란이 됐습니다. 방송이 끝난 직후 네티즌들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성인지 감수성이 상실된 그의 발언에 불쾌함을 드러냈습니다. 해당 논란을 인지한 SBS 라디오 측은 유튜브에 공개한 영상을 비공개 처리했고 다시 듣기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19일 연세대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 A씨는 이경실을 통신매체 이용 음란 혐의로 행정안전부 문서 24를 통해 경찰에 고발했는데요. A씨는 고발장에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는 것은 피해자에게 부끄러움이나 불쾌감을 넘어 사회 평균인의 성적 도의관념에 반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적시했습니다. 또한 남성 MC가 여성 게스트를 상대로 같은 취지의 발언을 한다면 해당 남성 MC는 평생을 성범죄자라는 꼬리표를 달고 살 것이라며 남녀평등이 강조되는 사회적 인식에 미루어 볼 때 누구도 본인의 의사에 반하여 온라인에서 타인으로부터 성적인 언행을 들을 이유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렇게 쉽게 논란이 사그러들지 않고 있는 가운데 이경실은 어떠한 입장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연예인들이 아니면 말고식의 돈 업은 가짜뉴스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김연아 고우림 부부는 최근 유튜브 및 각종 커뮤니티에서 황당한 이혼설에 휩싸였고 결국 두 사람은 법적 대응을 예고했는데요. 김연아 측은 가짜뉴스가 표현의 자유라는 미명하에 연예인은 물론 스포츠 스타들을 타깃으로 독버섯처럼 번져가고 있다. 표현의 자유라지만 이는 자유가 아니라 우리 사회를 좀먹게 하는 범죄이자 사회 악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고우림 측도 아티스트의 권익 보호를 위해 가짜뉴스에 관한 모든 대응 과정에서 선처와 협의가 없는 무관용 법적 대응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최수종 하희라 부부도 이혼설 등 선 넘은 가짜뉴스가 확산됐습니다. 결국 두 사람의 소속사 아센디오는 허위 사실을 무차별적으로 유포하고 배우의 명예를 실추하는 행위에 대해 더 이상 좌시할 수 없다. 강력한 법적 대응을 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동물훈련사이자 기업인 강형욱은 사실관계를 전혀 확인하지 않은 가짜뉴스에 분노했습니다. Yoo Jae-suk은 송은이와 김숙이 진행하는 팟캐스트 비밀보장에 출연해 대치동 이사, 갈비집 결제 루머를 언급하며 악의적으로 루머를 유포하는 사람들이 처벌받아야 하는데 유포자를 잡아내기가 힘들고 오래 걸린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악의적으로 소문을 생성하고 관심을 끄는 나쁜 사람들이 있는데 소문의 근원을 찾아내 가짜뉴스가 발을 못 붙이도록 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냈습니다.